네, 마이FM 91.3MHz 서대문공동체 라디오 Zoom In 서대문의 황호완입니다.
네, 차승연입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유튜브로도 보고 듣고 계십니다. 네, AS 지난주에 한번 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지난 방송에 했었던 거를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얘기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할 만한 게 있을 때.
그러니까 계속해서 진행이 좀 어떻게 됐다, 변동된 사항이 있다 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한번 하는 것으로 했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도시관리공단 관련된 이야기를 했어요.
네.
뭔가 지금 막 우리 그 주민참여예산 얘기도 했지만 사실 사람을 뽑을 때에 이 조항이랄지 이런 것들이 뭔가
자격 기준이 좀 안 맞게 공고가 되고 있는 거죠.
불법의 소지도 있는?
그렇죠.
네.
따지고 보면은.
그렇죠. 불법의 소지까지 있을 정도로 뭔가 지금 잘못된 내용들이 있어서 그 얘기를 다뤘는데, 지금 다시 좀 이렇게 한 주일 동안 또 우리가 또 살펴보니까 그 이유가 내규 때문이었다고요.
그렇죠.
내규 자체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이제 그 사서만 보더라도, 그 도서관 관장만 보더라도 도서관법에는 이런 이제 구단이 도서관에 관장을 전문직인 사서로 채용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도시관리공단의 공고사항을 보면은 이제 자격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이게 and and가 아니에요. 555예요.
아.
그러니까 이사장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고 인정하는 자도 돼요.
그러면은 사실상, 그러니까, 그러면은 불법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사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불법과 위법도 의미가 다르긴 하지만, <laughs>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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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거는.
어쨌든 이제 네, 적법하지 않은 채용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석 아닌 사람을 채용했을 때.
그치, 그치.
예. 근데 이게 보니까 그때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얘기도 했잖아요. 이제 체육시설을 관리하는 사람들도 그런 게 있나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도 보니까 이제 생활지도사라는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자격증 관련된 거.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생활지도사 해갖고 체육시설 관리까지는 뭐 정확히 제가 법을 어디에 딱 명시된 건 찾지 못했고, 그다음에 이제 서대문 형무소 같은 경우도 학예사가 하도록 돼 있어요.
네.
근데 아마 이거는 이제 법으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문화재법이나 뭐 등등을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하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게 내규가 문제였다고 하는 게 인사규정, 뭐 인사규정의 시행 내규 뭐 이런 게 있어요.
그죠.
도시관리공단 그 홈페이지 가면은 이제 이게 다 있는데, 왜 이렇게 규정이 그 공고가 나왔나 봤더니 이게 이제 뭐 시행 내규 뭐 이런 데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상 이걸 또 바꾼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언제적 또 바꾼 건지 이제 이 앞에 앞에 것도 다 좀 살펴봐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애초에 그 내규 자체가 잘못돼서 내규를 좀 수정을 하신 다음에 다시 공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규를 기반으로 한 공고는 다 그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내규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내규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예를 들면 도서관 관장은 사서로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
음.
사서도 저번에도 말했지만 1급 정사서가 있고 2급 정사서가 있고 뭐 이게 준사서가 있고 뭐 이런데 이제 거기에 맞게 정확하게 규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뭐 그쵸. 예, 예, 예. 우리 방송이 이제 나갈 테니까 도시관리공단에서 먼저 이사회를 열어서 내규를 바꾸는 게 빠를지 아니면 구의회에서 구의원들이 질의를 하는 게 빠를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누가 먼저 할지.
그리고 이제 봤을 때 또 하나의 문제가 이게 이제 좀 복잡하지만 통합직이 있고 계약직이 있고 뭐 일반직이 있고 전문직이 있고 공무직인가 뭐 이런 식으로 또 있어요.
네. 그게 공무원이 아닌 그런 그쪽에서 도시관리공단에서 채용하는 어떤 그런 방식인 거잖아요.
예, 예. 뭐 직인가 직급인가 뭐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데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이번에 이제 뭐 통합 4급 상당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
통합 4급이라는 얘기는 공무원으로, 그러니까 그 자기 공단 자체 내에 그거라는 거죠.
아니 그 자체 내에 공단 자체 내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약직을 뽑는다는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계약직을 뽑는데 이 사람의 지위를 뭐 통합직이라고 하면 4급 정도로 준한다 뭐 이런 얘기인 거예요.
예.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게 뽑힌 사람이 한 3개월 동안 또 수습도 하거든요.
아니 뭐 업무를 <laughs> 해야지 하기는 <laughs> 업무를 익혀야지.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전문직을 거기에 또 전문직이라는 내용도 있어요. 사서나 뭐 이런 뭐 예를 들면 학예사 이런 사람들 이제 전문직이니까 죄송하지만 뭐 그 도서관이 서대문구 도서관이 얼마나 다르고 마포 도서관이 얼마나 다르고 저 은평 도서관이 얼마나 다를지 모르겠어요.
음. 예.
<laughs> 근데 이 전문직을 채용할 때 그것도 이제 관장급을 채용하는 데까지 이 수습 기간을 캐야 될지,
음. 음. 약간 어색하긴 하네요. 보통 이렇게 수습 기간 이러면은 그냥 신입들 이렇게 채용해서 정말 해가지고 뭐 사회생활에 대한 어떤 것도 익히고 좀 이렇게 해라고 하는 거에는 뭐 우리가 쉽게 봐왔지만 사실 뭐 한 관장급 정도 되시는 그런 직위에 관장급 정도 되는 직위에 수습 3개월은 좀 이렇게 탁 안 맞게 딱 이게 철썩 안 붙긴 하네요, 입에.
그러니까 거의 사회초년생들이나 <laughs> 그리고 이제 왜 뽑을 때부터 계약직으로 뽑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수습도 하고 계약직까지 해서 한 2년 동안 두고 보고 뭐 일반직인가 통합직으로 바꾸겠다 뭐 이런 개념이신 것 같긴 한데 애초부터 왜 그러고 계신지 잘 모르겠다.
어, 어. 근데 어쨌든 뭐 좀 들여다볼 게 많구나.
그래서 이제 애초으로 이제 전문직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전문직에 좀 이제 고용 안정성도 좀 확보하는 차원에서,
전문직이기 때문에 약간 나 고용 안정이 안 돼도 나는 갈 데 많아. 약간 이렇게 그런 분들만 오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거는 이제 <laughs> 채용된 사람이 딴 데 이직하는 건 다른 문제죠.
네.
근데 여기서부터의 고용 안정성을 좀 확보를 해야지 소위 말하는 능력 좋은 분들을 우리가 모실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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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정규직이어도 관두는 거야 뭐 자기 마음이니까 뭐 정규직은 비정규직은 그건 관둔 사람 마음이니까 그건 상관이 없긴 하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이제 그 채용 자체를 손볼 부분이 있어 보여요.
음.
그러네요, 진짜. 근데 약간 그 느낌도 있어. 뭐냐면은 그렇게 정규직으로 해버리면 이사장이 인사권이 잘 안 먹힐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해요.
아니, 인사권이 먹힐 게 뭐 있어요. 어차피 그 사람이 도서관 관장으로 계시다가.
굉장히 음모론적으로 보면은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말을 안 들을 수 있다고 정규직이면.
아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2년 있다가 말 안 들으니까 자르겠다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거죠. <laughs> 그리고 원래 이사장의 임기가 더 길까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이게 좀 이렇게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렇게 우리가 사실은 이 도시관리공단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노동조건에 대한 갑질 뭐 약간 이런 것 때문에 했던 건데 약간 좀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도시관리공단을 좀 들여다보는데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여기 조금 되게 손보거나 이야기거리가 참 많은 동네구나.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안고 있는 게 있어요.
약간 사각지대에 있는 오히려 좀 더 좀 구의회나 이런 데서 감시를 더 해야 되는 약간 이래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의원은 뭐 자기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제 의원 때도 보면은 도시관리공단이 어느 위원회에 딱 소속되지도 않아요.
네.
예를 들면 문화체육시설이나 뭐 이런 부분들, 이런 거는 이제 행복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쓰레기나 아니면은 그 주차관리 이런 건 이제 재정으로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각 상임위는 자기 것만 들여다보니까.
아, 약간 이게 뭐죠? 이게 벽이 쳐져 있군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이에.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또 자기 상임위 거라 하더라도 그냥 굉장히 이게 루틴하게 굴러가는 업무다 보니까 새로운 사업이나 이런 거 없으니까 막 그렇게 또 자세히 들여다보진 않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럼 뭐 우리 의원들이 자세히 안 들여다보면 저희들이 자세히 들여다보고 듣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이제 공단 내부적인 뭐 구조적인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겠고, 어쨌든 우리가 다음 주에 도시관리공단 이제 노조 우리 지부장님하고 또 전 지부장님,
네. 지금 근로자위원이라고 하는 직위에 있는.
네, 모셔가지고 함께 이제 공단에서의 더 생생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고 진단하고 또 해결책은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예. 이게 약간 걱정되는 거는 우리가 좀 잘 준비해야 될 게, 뭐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워낙 뭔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정리하지 않으면 들으시는 분들이 쟤들은 무슨 얘기하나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잘 정리해서 이야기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혹시나 저희들이 넘치게 되면 정규 프로그램 시간보다 넘치게 되면 넘쳐서라도 저희들이 따로 이렇게 편성하는 방식까지 고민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방송 예고 드렸고요. 짧게 좀 치고 넘어갈 거가 진보당에서 지금 그 관련, 그 갑질 관련해서는 플랜카드 걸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진보당에서 플랜카드 관련해서 나한테 뭐 하나 물어보더라고. 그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플랜카드 걸었을 때 모욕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위험하다고 실명 쓰면 위험하다고 다 철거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김동아 의원 이렇게 다 걸어놨잖아, 지금 국민의힘에서. <laughs> 그거는 모욕죄가 아닌가요?
<laughs>
라고 진보당에서 나한테 이렇게 진보당 쪽 그쪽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어? 그러네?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 이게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왜 우리는 모욕죄라고 다 떴는데 저것도 모욕죄 아닌가요?
음.
<laughs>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 논리가 그대로 가면 구성대로 가면 사실 그것도 철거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뭐
그거는 이제 뭐 진보당에서 해당 담당 부서에 한번 문의를 하시면 좋은데, 다 떠나서 모욕죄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형법적인 처분인데, 그러니까 뭐 법원도 아니고 왜 구청에서 그런 판단을 하는지.
음, 어, 음. 그러니까 그걸 구청에서 판단하는 거가. 어. 그러니까 나는 약간 되게 판단을 구청에서 어느 순간부터 자기들이 할 필요가 없는 판단 혹은 해서는 안 되는 판단들을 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또 서울시 조례를 빌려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서울시 조례의 그 조항 자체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 조항을 없애야 되는 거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든 김건희를이든 지금 그게 그렇게 중요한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예. 실명이 들어갔다고 안 된다잖아.
네? 특검법 자체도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김땡땡 여사 그러면 되나?
아이고, 진짜.
<laughs> 네.
어쨌든 이제 이거는 그 논리를 깨기 위해서 한번 질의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 다만 전체적으로는 그런 이제 모욕죄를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치. 사실 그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그걸 철거하면 안 되는 거였던 거지. 근데 이걸 철거했으면 이것도 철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뭐 문제 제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 논리상 확인을 해보실 필요는 있겠죠.
애초에. 아, 논리상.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철거를 안 했어야 옳은데 한 마당에 이렇게 또 걸었다. 그럼 이것도 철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한번 진보당에서 질의를 해주시고 회신 받으면은 <laughs> 공유해 주시면은.
확인. 예. 저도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AS는 아니지만 짧게 지나갔고요. 또 AS 하나 참. 단독으로 좀 얘기해도 좋겠다 싶을 정도로 아마 이 언론사 이런 등등사 최초로 저희가 보도를 하는 걸 텐데 주민자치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구청에서 계속해서 재의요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은 저희 방송을 조금 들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조례 관련해서 계속 재의요구하고 있고 우리의 고민은 아니 재의요구하는 건 그래 구청장의 권한이야. 해도 좋아. 하지만 그러면 있는 조례에 따라서 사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라는 게 사실은 약간 우리의 의문이었던 것이었는데 그간에는 어떻든 뭐라 그러죠? 재요구를 등등등 하면서 구청에서 주요하게 내건 이유 중에 하나가 행안부 장관이 이 사업을 시범사업 등등등을 할지 말지는 행안부 장관의 권한이다. 행안부 장관이 5개 동에서 5개 이것도 말 좀 이상하겠네. 5개 동에 시범사업을 하라고 했으면 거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또. <laughs> 그렇잖아요? 어쨌든 구청의 논리입니다. 제 논리가 아닙니다. 하라고 해야 되는데 이 전동으로 하라는 뭐 행안부 장관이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못한다, 해서는 안 된다, 뭐 약간 이런 입장이었어요, 구청이. 근데 행안부 장관에서 그 발굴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은 제2요구가 지금 주민자치 관련해서 두 번째잖아요.
그렇죠.
근데 첫 번째 제2요구를 할 때 사실 그 당시에 이제 구의회에서 통과된 조례에 주민자치회를 실시해야 한다고 돼 있어요.
약간 강행 규정이죠.
강행규정 하여야 한다. 근데 이제 구청의 논리는 주민자치회를 실시 운영하는 것의 권한은 지방분권법에 따르면 행안부 장관에게 있기 때문에 이걸 강행규정하면은 구청장이 실시해야 되는데 나한테 권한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실시하냐.
행안부. 권한자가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건 법령 위반이다. 그래서 재의요구를 하겠다 해서 이제 이게 부결된 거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제 그럼 구청의 논리대로 따지면 행안부 장관의 시범 실시 지시가 있다면은 또 구청장 거기에 따라서 시범 실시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하겠다는 거겠죠, 사실은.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어쨌든 뭐 행안부 장관의 계속적인 이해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하라 그러면 이제 자기들 명령에 따르겠다 그 말이었으니까.
논리적으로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최근에 우리가 확인한 문서가 있잖아요.
그쵸.
2023년 5월자 공문인 것 같은데,
공문입니다. 심지어는 정권이 바뀐 후의 공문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이성헌 청장 때 받은, 그러니까 작년 5월에 받았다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때 이제 행안부에서 서대문구뿐만 아니라 몇몇 이제 어디 뭐 경상북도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몇 군데 했는데 그 중에 서울 서대문구는 9개 동에 확대 실시를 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전국에 있는 몇 군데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14개 동 전동 시범사업 해라라는 공문이 온 거죠.
그러니까 1차 시범 실시가 우리가 5개 동 있었고 작년 5월에 들어온 게 이제 또 9개 동이니까 이게 합쳐서 14개 동이 다 들어간 거죠.
그쵸. 다 하라는 거지.
그렇죠.
예. 안 한 거지, 근데.
자, 그러면 이제 다시 구청의 논리로 따지면 시범 실시 하라고 돼 있고 자기는 행안부 장관 지시대로 이건 행안부 장관의 권한이니까 지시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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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한이다. 예. 예.
그럼 해야죠.
그러니까.
왜 안 해? 그리고 그 당시에 조례는 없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그 당시에 부결된 조례 말고 원래 조례를 가지고 실시를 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자꾸 이제 헷갈리실 수 있고 우리가 얘기하다 보면은 이게 날아갈 수가 있는 거라서 다시 한번 짚고 나가면은 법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조례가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조례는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있는 조례를 어떻게 수정할 것인가 가지고 서로 막 이렇게 약간 집행부 측과
핵심은 이제 구청은 지금 조례로 주민자치회 운영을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주민자치회를 뭐 교육도 해야 되고 추첨도 해야 되고 뭐 간사 운영도 있고 뭐 하니까.
예.
근데 계속적으로 본인들이 새로운 그러면 개정안에 대해서 부결을 시키고 의결된 거에 대해서는 뭐 재요구하고 뭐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근데 마침 행안부 장관 핑계를 댔는데 행안부에서는 실시하라고 왔어.
그러니까.
뭔 논리를 갖고 이제 핑계를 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년 동안 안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사실은 이게 저는 약간 좀 되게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구나 문제는 이 공문이 왔다는 거에 대해서 좀 여러 사람들에게 공개가 됐었나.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이 느낌이 뭐냐면 전문위원도 모르고 있더라, 구의회. 이걸 그래서 발굴이 된 거잖아요, 약간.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정보 공개를 제대로 안 했다는 뜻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저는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아니 이게 뭔가 지금 이게 원래 지방자치나 뭐 구청장을 하게 되는 거 하게 되면 또 일상적으로 일하는 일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문이 들게 되는 건데, 하고 싶은 일들은 열심히 어떻게 해서든 막 불법의 소지가 있더라도 막 언젠가는 개정이 됩니다 이러면서라도 하려고 하고, 하기 싫은 건 엄연히 <laughs> 조례가 존재하고 행안부 장관의 이런 행안부 장관이 시범 실시하라고 하는 공문이 내려와도 뭉개버리는 이런 식의.
그냥 일종의 짬시킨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 놓고 이제 그 주민자치회 관련해 갖고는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행안부 장관의 권한인데 왜 우리한테 계속적으로 이러냐.
그러니까.
그러면서 행안부에서 내려온 지시는 사람들한테 알리지도 않고 조용히 그냥 묵혀두고, 이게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좀 되게 심각하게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진짜. 이게 이런 식으로 행정을 하는 게 맞나. 저는 이 공무원들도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laughs> 뭐 어때요? 이런 일 종종 있습니까? 자주 있습니까?
아니, 많죠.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정보가 권력이란 말이 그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아, 아,
자기들은 뭐 이렇게 지침이 오고 지시가 와도 이걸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묻고 묻고 물었을 때 사실은 하면서 이제 꺼내 놓는 거죠.
음,
이것도 이제 의회에서 뭐 6월 이제 1차 정례회 때 또 이제 업무 보고도 하고 뭐 이럴 거예요.
음, 네,
뭐 그때 이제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자, 이런 공문이 왔는데 이 공문에 대해서 사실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 주십시오.
음, 음,
그러면은 아, 이게 공문이 그때 왔었습니다.
음.
근데 의원님들이 뭐 질의를 안 하시고 묻지 않으셨고 제가 말 안 했습니다. 뭐 이럴 거예요.
이거 한번 진짜 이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하는지 깊고 기어이 따서 제가 우리가 방송으로 <laughs> 만들겠습니다. 이것도. 아니,
근데 이제 소위 말해서 그렇게 이제 질문했을 때 그러면은 자, 안 알려준 건 그렇다 쳐요.
예.
왜 거기에 나온 대로 당신들의 논리대로라면은 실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근데 왜 실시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답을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치. 사실상 하기 싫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냉정하게 말하면. 그리고 그런 답까지 했잖아요. 그 국장이 뭐라 했냐면, 아니 구청장님이 하기 싫다는데. <laughs> 구청장님이 이런 식으로 하기 싫다는데 조례 좀 수정해 주십시오라고까지 얘기를 했거든.
그거는 이미 또 심지어 생중계가 된 거예요, 그게. 그래서 보면서 아 뭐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근데 그랬는데 지금 와서 지금까지 어차피 이 상황에서 다툼이 일어나거나 이렇게 해서 약간 협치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예 구의회에서 뭐 하는 뭐 있는 조례를 다 뭉개버리는 이런 방식에서 행정이 정말 옳은지에 대해서는 정말 전 이해가 좀 안 갑니다.
어쨌든 본인들의 논리가 무너진 것에 대해서 다시 어떤 논리를 들고 나올지가 네, 궁금해집니다.
음. 네. 불법의 소지는 없나요, 이런 게 과연? 그냥 뭉개버리는?
너무 불법에 이게 익숙해져 있어. <laughs> 이게 적법하지 않는 것 혹은 위법한 것.
아니 약간
네.
그러니까 위법 소지는 없냐? 약간 너무 누군가는 이런 얘기 할 때마다 그런 얘기 드는 거예요. 책임을 누군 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하면 도대체 누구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런 게 이제 일벌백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이게 보통 이제 소위 말해서 뭐 벌금을 때린다거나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인사상 문제를 하려면은 이거를 지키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한다가 있어야 되는데 웬만한 건 그런 게 또 있진 않아요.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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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주민자치의 그 강행규정이라고 어쩌고저쩌고 하시지만 그러니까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안 한다고 했을 때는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조례상은 거의 없잖아요.
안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laughs> 일종의 행정적 정치적으로 질의하고 이제 묻고 그러면서 책임을 묻는 거지.
그치. 어.
그 안 했다 해서 어떻게 막 당신에게 벌금 100만 원.
네, 네, 이 논리도 되게 웃긴 게, 구청의 논리도 되게 웃긴 게, 다시 한번 생각하면은 옛날에 우리가 급식조례 그 만들었을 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지금은 그나마 행안부 장관 권한이라고 이게 뭔가 이렇게 뭐 법이라도 상위법이라 있는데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의 수준이었는데 당시 급식조례는 아예 상위법조차도 없는데 그냥 강행 조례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때요 강행 규정을. 그래서 난리가 나서 뭐 상위법인데 왜 이런 조례를 만드냐 그러면서 막 행정소송 가고 뭐 등등 했는데 다 이겼습니다 결국. 해도 된다. 이거는 지방자치 분권 그거에서 지방자치상에서 이 정도는 알아서 하는 거지 뭘 상위법이 없다고 뭘 못하냐 약간 이런 식의 논리였는데 저도 약간 이 상위법과 이 관계를 너무 막 빡빡하게 해석하는 거 아닌가 구청이 지방부자치 시대에.
그 서울에서 그렇게 되는지는 좀 확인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볼 때 서울에서 49건에
음. 네.
1991년부터 2014년 6월까지 49건의 제2호가 들어왔는데 그중 13건을 법원에 제소했어요.
음. 네.
대법원에.
네.
근데 3건을 취하를 했어요.
아.
그리고 10건은 다 무효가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의회 의결이 다 무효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런데 급식 조례 얘기하면은 여기는 유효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유효된 사례는 없어요.
그때 아니 서울이 아니에요.
아, 음,
아, 다른 동네예요. 아, 그래서 이게 행정소송까지 가서 제가 알기로는 경상도 쪽이었는데 행정소송까지 갔는데 결국은 이제 그런 판결이 난 거죠.
음,
그래서 사실은 그 판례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상위법이 없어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그거는 이제 뭐 법률의 범위 안에서인데 법률의 범위, 법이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지방자치상 우리에게 필요한 거니까 조례를 정해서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좀 다툼은 있어요, 내부에서.
그치? 음, 음, 음. 다툼은 있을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구청이 어쨌든 이 공문을 묻어두고 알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들통이 났다. 자, 이것도 이제 6월 달에 우리 구의회가 열리면 과연 구의원들이 어떻게 질의를 하고 구청은 어떻게 답변을 할지 지켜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다만 그 질의와 답변이 지역사회가 부끄럽지 않도록 조금 고급적인 그런 내용이길 바래요.
근데 그래서 아니 좀 그러니까 진짜 진짜 진심으로 저는 구의원들하고 이 공무원들한테 진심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의사 회의록에 남고 <laughs> 영상으로 남아요.
<laughs>
좀 제발. 제가 진짜 어이없었던 게 뭐냐면 요번에 그 베트남 어디하고 그거 했잖아요. 저기
네, 자매결연 맺었죠.
그 다른 방송에 한 얘기긴 한데 뭐냐면 아니 자매결연을 왜 거기하고 하냐고 물어보니까 담당 과장이 뭐라는 줄 알아?
모르죠.
우리도 재개발을 많이 하고 거기도 재개발을 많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서로 재개발과 관련해서 뭐 소통할 게 좀 많을 것 같네요.
와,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 저런 정도 수준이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을 정도로 뭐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얘기를 막 해요.
와, 와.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답니다.
우리 재개발 노하우를 거기다 전수해주고 싶은 건가요?
뭐 그런 건가 봐요.
<laughs> 거기에서 뭐 받을 만한 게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뭐 저렇게까지 준비가 안 된 대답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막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금 앞서 했던 말은 베트남의 수준이 낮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재개발 재건축의 노하우가 너무 많아서 우리가 더 받을 게 있는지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네. 그죠. 아니, 네, 그런 거죠. 네. 어쨌든 좀 제발 좀 보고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않고 조금 격조 있게, 좀 품위 있게, 네, 부끄러워지지 않게 보는 사람이 그렇게 좀,
그만큼 답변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